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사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자, 그 오늘 이 말씀을 좀 붙잡고 우리 함께 우리 후대를 정말 살리는 미스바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뭐 바알, 아스타롯, 아세, 아세라 뭐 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 가나안 고대 근동의 뭐 그 지역의 우상이에요. 뭐 바알은 남자 신이에요. 풍요를 하고, 아스타롯은 바알과 부부예요. 여자 여신이고, 아세라는 또 바알의 어머니. 뭐 쉽게 얘기하면 가나안 근동 사람들이 풍요와 생명, 죽음까지도 다스리는 이 우상들을 계속 만들어 놓고 이제 절하고 섬겼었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상실해버린 이스라엘이 자신도 모르게 분명히 신분은 언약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삶의 중심의 문화에는 세상의 우상의 흐름이 자신의 흐름이 된 거죠. 기준도 상실하고 정체성도 상실하고 신분과 권세를 완전히 상실한 채 살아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한 사람의 기도, 즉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든 우상을 제하는 승리하는 시간표 속으로 이끄는 게 그 시간표가 있었던 거죠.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붙잡고 어떤 후대들을 향한 또 우리 부모들로서 렘넌트를 사역하는 자들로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짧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잘 보세요. 이것은 시대의 흐름이에요. 그리고 블레셋이란 문제 역시도 고질적인 문제였거든요. 즉 말해서 이스라엘의 힘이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은 존재가 블레셋이고, 그리고 그 블레셋의 많은 갈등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다기보다는 자신도 모르게 가나안 시대의 흐름이었던 우상의 흐름 속에 영적인 기준들을 계속 뺏기는 거예요. 육신적인 기준은 블레셋에 완전히 묶여있고, 영적인 기준은 아스다롯과 바알과 같은 우상에 딱 묶인 채 살아갑니다.
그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영적 정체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아시죠? 제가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것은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를 써요. 과녁을 벗어난 화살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분명히 하나님이 언약 주신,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유와 목적을 상실한, 방향을 잃어버린, 기준을 상실한 상태를 죄라고 해요. 사람들은 죄를 행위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상태를 말해요. 상태에 따라서 행위는 결정되는 거죠. 근본은 상태라니까. 그래서 영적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가르칠 때도 나도 모르게 블레셋이라는 기준에 육신은 딱 매여 있고 자신도 모르게 영적이고 많은 것들은 시대의 우상 얘기했잖아요. 성경 시대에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사단은 이미 바알, 아스타롯, 아세라 같은 우상으로 충분히 재미봤다니까요. 지금은 우상이 형상 우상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문화가 우상으로, 사상이 우상으로, 삶의 방식이 우상으로 스며들어서 우리의 마음과 기준과 생각 자체를 계속 뒤흔들어요. 기준을 잃어버리더라고요. 우린 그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가 무엇입니까? 메타노니안 단어예요. 즉시 돌아서다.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서다. 이 뜻이죠. 즉시 돌아서다는 뭐예요? 아까 있잖아요. 과녁. 하나님이 주신 삶의 목적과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것. 즉 말해서 우리가 후대를 두고 해야 될 미스바 운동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딱 돌아서는 것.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 블레셋, 여러분, 그리고 우상이 있어요. 우상은 버리고 블레셋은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해결할 수 없는 고질적인 같은 블레셋의 문제 앞에서 사무엘은 그 블레셋과 싸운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돌이키면서 언약을 회복하고 복음을 붙잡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후대를 지키고 보호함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가치가 뭐예요? 영적 상태를 회복하고 영성과 영적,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기도하는 것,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부모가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이에요. 자, 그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미스바에 모여서 복음을 회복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삶의 방향을 돌이켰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응답을 주셨습니까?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다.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고 완전하고 충분하다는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이름을 회복할 때 하나님은 고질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은 블레셋을 완전히 꺾으시고 우상 속에 있었던 영적인 상태를 완전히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후대들을 위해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음과 그리스도의 복음, 번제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후대를 위해서 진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세상의 기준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하시고 영적인 모든 부분을 치유하시고 하나님은 새롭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말을 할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미스바 운동. 미스바 운동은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상실한 채 속국되고 여전히 묶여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는 한 사람 사무엘이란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복음이란 기준 하나를 회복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십니다. 이것을 붙잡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후대들에게 복음을 심는 일은 하면 좋은 일이 아니라 실패하면 모든 것을 빼앗기는 가장 중요한 치열한 영적인 싸움인 것 같아요. 지금도 세상은 블레셋 같아요. 끊임없이 괴롭히고 기준을 상실하도록 만들고 언약 자체를 놓치도록 속여요. 그리고 사단은 수많은 문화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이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모든 부분들을 움직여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상이란 개념이 문화 속으로 유튜브와 온라인 안에 어마어마하게 침투해서 기준 자체를 손실하도록 속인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온라인 자체를 차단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진짜 복음의 능력을 믿고, 사무엘은요, 진짜 하나님 앞에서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정말 승리하는 시간표임을 분명히 확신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절대로 성취시킬 것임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죠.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신 일들을 믿고 우리가 후대를 지키는 길도 치유하는 길도 살리는 길도 영적 서밋을 일으키는 길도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가진 언약 가진 부모의 진짜 기도 속. 미스바 운동이 그거라니까요. 삶의 방향과 기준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즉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성령 충만함의 복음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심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렘넌트 사역할 때마다 항상 부모님들이나 교사들한테 이런 얘기하거든요. 아이들의 상태 따라 기도하지 말고 아이들에게 주신 언약을 따라 기도해라. 아이들의 문제를 따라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 후대들에게 주신 복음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기도해라.
그렇지 않습니까? 방법이 아니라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언약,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로 진짜 기도하는 것. 그게 우리가 오늘을 행해야 될 미스바 운동입니다. 복음으로 돌아오는 것. 복음으로 기, 축복하고 정말 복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는 것이죠. 자, 이것 가지고요, 정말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마음껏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후대의 모든 시선이, 마음이 중심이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지금도 블레셋이라는 세상과 사단은 수많은 아스타롯 바알과 같은 아세라 같은 우상을 통해 우리 후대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생각과 눈과 모든 것을 빼앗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후대들이 오직 여호와만 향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마음껏 축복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 우리 오늘 일부 말씀에서 딱 보면요, 미스바 운동이 결국 뭐예요? 사무엘은 블레셋과 싸울 마음이 일도 없었어요. 그냥 우리 민족의 진짜 문제는 복음 회복하는 거야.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복음 회복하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그들의 적들인 모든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벌 떨어요. 근데 사무엘이 분명히 선포하는 거죠. 두려워하지 마라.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거기서 진짜 회개 기도하자. 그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십니까? 그들의 어떻게 보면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 그리고 그들의 대적이었던 블레셋의 우레를 내리시고 그들을 막으실 뿐 아니라 사무엘의 생전에 블레셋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침범치 못했고 전쟁은 그치고 빼앗겼던 성읍까지 완전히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기억하셔야 돼요. 진짜 복음 붙잡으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십니다. 정말 복음으로 기도하면 모든 문을 여십니다. 그리고 진짜 복음을 붙잡으면 모든 것을 치유하십니다. 복음을 붙잡고 복음으로 기도하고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심는 이 중요한 영적 싸움에 쓰임받고 승리하는 우리 삶과 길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정말 이십일 교구 안에 후대를 진짜 키우고, 그리고 사무엘 같은 영적 지도자, 그리고 다윗과 같은 영적 지도자가 일어서고 성장하는 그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 후대를 향한 중심으로 함께한 귀한 사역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시고 정말 후대를 살리는 미스바 운동입니다. 복음으로 돌아가는, 복음으로 기도하는, 복음을 누리고 전달하는 그 승리와 하나님의 성취가 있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의 짧은 시간 우리 후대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삼초월의 하나님의 응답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좌의 축복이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이 우리 후대들에게 임하여 일삼팔의 완전한 결론을 내린 자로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역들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드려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